안녕하세요, 진주부부의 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주입니다.
오늘 장모님 장에 오른지를 왔습니다.
네, 지금 보웨이 처갓집에 왔죠? <laughs> 오늘은 또 왜 처갓집에 왔나요? 저희가 1년에 또 한 번 있는 날이 있어요. 지난번에는 저희가 추석 영상을 찍어드렸었는데 이번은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겨울에 김장을 담가요. 김장이 어떤 거죠?
김장이가 사람과 김장 먹는 거 그런 김장인가?
아, 아니요.
그거 아니야.
<laughs> 김장데이는 泡菜。
<laughs> 네, 做泡菜。
好。
请大家跟着我们来喽。
김장 다듬는데 필요한 재료들 다듬기시죠? 나는
마늘은
그 소매를 좀 더 걷어.
생강, 뚜어에
야, 유튜브 찍으려고 왔냐?
다 이런 거 보여줘야 돼. 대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한국 사람은 1년치 김치를 다 만들어?
근데 이렇게 물, 쌀 씻을 때
막 기다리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덜어놔.
쪽파를 씻자 요렇게 쪽파를 씻자 요렇게.
아이 참 힘이 드네. 요렇게. 이걸 또 열심히 씻어야 합니다. 지금 몇 시냐고요? 10시 49분. 이걸 또 다 씻으려면 짜요!
오,
그다음에 황태 3마리, 양파 껍데기 엄청 많이 들어갔어. 마늘, 생강, 무.
네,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다 건더기를 안 집어넣고 국물만 우려내갖고 3시부터 끓이는 거야.
네. 오후 3시인가?
응.
지금까지요?
이거 한
헐.
여러분, 이게 김치 김장할 때 들어간다는 게 비법 소스 하고 나서 나온 이 육수를 김장에 넣을 거예요.
80kg.
80kg인데 김치는 이렇게 생겼어요.
응.
오.
80kg. 내가 지금 80kg, 78kg이고, 나 킬로그램하고 똑같은 거야.
<laughs>
응? 그냥 돼.
자기가 하나요?
응, 장인은
这些80公斤的泡菜，80公斤要用的什么？
로보.
아, 빨래 넣는 느낌이죠?
이 무를 다 채 썰어야 돼.
이건 쪽을 여기 잘못 잡고 손 놓치면 손 탁 비어 그냥. 손 조심해야 돼.
오, 네.
손 조심. 그러니까 거길 잡아야 돼. 미끄러지지 않게.
보이 잘한다.
손 조심해, 손.
보이 잘한다.
아빠 나도 할게. 나 할 일이 없어.
여기요. 이거 봐. 여기 공간을, 여기 와. 여기 공간을 줘야 돼. 이게 이렇게 놓고 하면 이거 무가 어디로 갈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이 공간을 주고, 응?
알겠어요.
어느 정도 좀 작은 거는
오, 어렵다. <laughs>
겉에 약간 홈 파인 것들을 잘라내고.
선생님, 힘들어 차단해?
이렇게 이렇게 알았지?
알겠어요.
아.
진경, 저 뒤쪽에 조심해.
Good!
지금 좋아.
Good job!
지금 좋아.
미끄러진다, 손 미끄러져. 미끄러지면 확 나가.
네.
아니, 여기 여기 해, 여기.
여기 해.
응.
아니, too long.
근데 깃발을 가는데?
이걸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어. 하면은 길어질 거야.
문제는 가기 어려워.
어.
아, 참.
잔소리 아주 시험 시험.
소리 처형.
무슨 이해해.
하고 싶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확실히 처음보다는 실력이 또 늘었어.
어느 천년에 따다따 어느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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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네.
천년에 따다따.
따다 따다. 무슨 말인지 알아?
모르겠어요.
저거 지난번에 다른 분들한테
어느 천년에 이거는 1년 걸려 할래? <laughs> 이런 뜻이야. 어제 씻어놓은 쪽파랑
찢거든, 찢거든. 이게 원래 지나야 이렇게.
한 4.5cm.
갓을 자르고 있어요.
이렇게 원래 찢거든.
짜요네.
现在正式的要开始了。
살살 살살. 쪽파는 눈에 안 보이게 되게 날려.
와.
아니, 정말 쫄딱으로 이제 많이 시키려고 했더니 아직 촬영을 하고 있네. <laughs>
这是你最小小子 나 해야 돼, 너 시키려고 했는데 <laughs> 촬영 안 해요.
어. <laughs> 加入
오늘 이번에만 봐줄게.
말이야.
这个。
물을요?
마늘,
응.
오, 왜 이렇게 멀리까지?
생강.
멸치액젓,
이제 거기 잡지 마.
응.
와.
왜?
거기 고춧가루 묻잖아.
응. 괜찮아.
어머니 어떻게 양이 알아요?
하도 이제 오래 하셨으니까 양을 어느 정도 넣어야 되는지 알지.
새우젓, 국물,
아, 이쁘다, 핑크.
이거는 새우젓.
새우젓,
아까 그 새우젓 국물이었고, 이건 진짜 이제 새우젓.
아, 새우만.
새우들 들어. 소스.
오.
마늘 들어갈게요.
네.
다 넣어?
아니, 다 넣는 거 아니고.
됐어? 응.
생강.
생강.
부추는 언제 넣어?
지금 넣어.
진짜? 오, 오, 오.
좋아. 오빠 좋아.
와, 와, 와.
넓게 갓.
다.
아, 여기 조금 하고 있구나. 1년 치니까 이렇게 많이 해야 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 엄두가 안 나네.
저 포함해서는 여섯 면을 같이 하고 있어요. 따따따따따.
아직은 노래가 나오지.
<laughs>
한 시간만 지나가.
설탕도 오, 되게
부셔, 부셔.
MSG 아니야? 아, 저 MSN 아니야 혹시 MSN?
설탕.
아니, 아니 MSN.
MSG는 아직 하나도 안 들어갔어.
저 MSN.
NSB.
응? 봐봐.
MSG 넣어 조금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
좀만 넣어.
안 넣어.
아니야, 넣어야 맛있어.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도 맛이 나.
얼굴 안 나와.
아까 엄마 육수를 맛있게 했기 때문에 먹어보고.
네. 안 넣어도 돼.
이거지?
我们可以试试看，是好不好吃？
테스트?
올해 김장.
입술이 아니다. 입술이 아려.
어, thank you.
엄청 맵대.
난 괜찮은데?
진짜.
가져줘봐.
뭐야, 대만 사람이 더. 응?
맛있어?
응.
너무 많은데?
근데 좀 더 맛있게 해야 돼.
얼마나 막 닦여.
맛있다. 어때? 기분이 어떠십니까?
맛있어.
없는데? 이건 엄마 김치.
김치통? 오케이.
네. 왜요? 아니요?
엄마!
그랬어? 틀렸어?
엄마! 빨리 와서 봐봐.
너랑 아빠 옆으로 가. 너 혼자 있으면 안 돼요.
엄마 고에이가.
거의 또 사고 쳤어?
아니 너무 귀엽게 속을 넣어.
이거나 이렇게 오므린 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속이 안 빠지게 속이 이렇게 해서 되겠고 이쪽에다.
네.
응, 오.
신봉만 왕이지.
이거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잘 나왔어.
고에이가 나보다 잘해.
My baby.
한 두 통 더 넣어도 한 통 더 넣어도 되겠다, 진주 옆에
따따따단 따따따단.
아니야?
자유를 시킬 수가 없어. 자유를 양념.
삶을 거 많으니까
양념?
추가.
양념 추가?
장인어른 양념 추가!
굉장히 빨리 끝나.
한 번에 다 하니까.
이게 쪼먹쪼먹 하면은 작으면 이게 손이 많이 가고 배추가
맛있죠?
그렇죠.
많잖아. 그러니까 다 속을 일일이 넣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오래 걸려.
진짜 성공. 그래서 아마 미래에는 대만에서 김치 팔 수 있을까요?
오늘도 그래도 지난번보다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아니었어?
김치 장사할 수 있어?
모르겠어요. 진짜는 이거 먹고 싶으면 우리한테 댓글 남겨줘요.
많이 안 남았어?
진주가 노력할게.
다행이다.
드디어 끝났어.
이 큰 통은 다 비어 있음.
이게 더 힘들다.
여덟, 뭐 12개네요. 맛있게 보이죠?
네.
여러분, 이건 한국의 김장이에요. 진짜 맛있는 김치 만들려면 그렇게 고생이 많이 하셔야 돼요.
김장의 묘미가 보쌈이거든요.
아유.
수육. 이거는 돼지고기 앞다리살이죠?
아니요, 삼겹살하고 목살이에요.
바이. 이따 봐.
끓을 때 봐요.
오, 진짜 맛있게 보인대요. 진짜 맛있게 끓다. 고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 너무 맛있어. 오, 진짜 맛집. 드디어 오늘 김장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laughs> 1년에 한 번 있는 김장데이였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20분 정도이고요. 저희가 김장까지 다 하고 김장의 하이라이트 수육까지 먹고 마친 상태인데요.
珍珠的姐姐、姐夫、岳父、岳母，然后加上我们两个，总共6个人，所以我们可以从中午12点很快速的到晚上结束。
저희가 만든 이 김장의 양이 80kg 정도예요. 1년 동안 이제 가족끼리 먹을 김장을 무사히 잘 만들었고, 今天做泡菜怎么样?
很好体验，棒。
真的吗？
<laughs> 재밌어요.
<laughs>
왜냐 청하니까 뭐든지 다 재밌고 다 좋아해요.
明年的呢？
很喜欢。明年也要参加。
可以。
<laughs> 내년에 빠지면 안 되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잘해야죠.
이제 거의 빠지면 안 돼요.
<laughs> 希望大家会喜欢这一支做泡菜的影片哦。那如果想要看更多就是有关于各种节日韩国人会怎么做的话，请在我们影片底下做留言的部分哦。谢谢大家，拜拜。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세요. 지금 뭐 하려고?
아, 옆집에 우리 오늘 만든 김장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옆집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건 겉절이고 이건 김장김치라서 이거는 익혀서 드시고 이거는 지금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장난 아니야? 와우.